안녕하세요. 검정고시 서울학원입니다. 서울학원은 중졸, 고졸, 대입, 성인 검정고시 전문 학원입니다.
2026년 검정고시에 응시하려면? 2026년 검정고시 왜 중요할까요? 2026년 검정고시는 고교학점제 적용 전 마지막 시험입니다. 내신 9등급제 안에서 치르는 마지막 입시이므로 검정고시 합격생에게 매우 중요한 기회입니다. 검정고시 응시 자격은 시험 공고일 기준 6개월 전 자퇴 완료 학생입니다. 4월과 8월 시험이 있으며 자퇴 시기에 따라 응시 여부가 달라집니다. 지금 자퇴가 마무리되지 않았다면 내년 4월 시험에는 응시할 수 없습니다. 7월까지 자퇴 완료 시 4월 시험 가능, 8월 시험은 11월까지 자퇴 완료 필요합니다. 2027년부터는 고교학점제, 내신 5등급제, 통합수능이 적용됩니다. 검정고시 합격생도 일반 학생과 동일한 입시를 치러야 하므로 26년이 가장 유리한 해입니다. 서울학원 9월 검정고시 기초반은 기초부터 시작해 고득점과 만점 가능. 수능 없이 수시 입학 최적화. 입시 컨설팅도 제공합니다. 서울학원과 함께 검정고시 합격부터 대학 진학까지 준비하세요.